9. 사람에게는 두 가지 존재 차원이 있습니다. 하나는 깨어있는 이 세상 차원이고 다른 하나는 깊은 잠과 같은 저세상 차원이지요. 그런데 이 두 차원 사이에 꿈과 같은 제3의 차원이 있습니다. 이 차원에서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을 함께 경험하면서 기쁨과 슬픔을 맛봅니다. 사람이 죽을 때 죽는 것은 물질적인 육체뿐입니다. 그의 영혼은 비물질적인 새로운 몸을 입고 계속 살아갑니다. 그는 육체로 살던 과거의 삶에 대한 인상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며 그 인상이 다음 생의 형태를 결정합니다. 육체의 옷을 벗은 다음 아직 다음 생으로 환생하기 전 그 중간 단계에서는 마치 꿈을 꾸듯이 여러 가지 인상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지요. 이 모든 것이 참자아의 빛이 만들어내는 영상입니다.